저녁의 그림자가 천천히 방안을 물들일 즈음 당신은 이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연애와는 멀어졌다고 느끼는 불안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나도 다시 한번 누군가를 사랑해보고 싶다는 설렘이었을까요? 혹은 아무 의미 없는 심심함의 산물일지도 모르겠지요. 하지만 이유가 무엇이든 분명한 건 단 하나. 당신은 지금 남들보다 한 걸음 앞서 용기 있게 연애라는 문턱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함께라면 더 이상 외롭고 허전한 저녁을 혼자서 견디지 않아도 될 거예요. 먼저 제가 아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희 채널을 자주 찾으시던 한 구독자분이 계셨습니다. 60대 초반의 남성이셨죠. 그분은 자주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 나이에 누가 날 좋아하겠어요? 예전처럼 얼굴이 빛나는 것도 아니고 돈도 별로 없는데 말이죠. 그 말 끝에는 언제나 자신 없는 웃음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 소개팅에서 마음에 쏙 드는 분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진짜 사랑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분은 말했습니다. 그 네 가지만 딱 지키고 나니 그분이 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제 인생이 다시 재미있어졌어요. 내 안에 있던 남자가 다시 살아났어요. 그 한마디에 제 가슴도 뛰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저런 기회도 없, 이미 너무 늦었고 세상 여자들이 나 같은 중년 남자를 좋아할 리가 없지. 하지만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 안에 여전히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고 싶은 에너지. 그 에너지는 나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매력적으로 변해갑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많은 남성들이 연애에 실패하는 진짜 이유는 여자들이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무의식적으로 확인하는 네 가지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네 가지를 제대로 알고 있는 남자는 정말 많지 않아요. 이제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썸이 실패했는지, 왜 문자는 점점 늦게 오게 됐는지, 어디서부터 어긋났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건 단지 버튼 하나가 아니라 당신을 다시 젊게 만드는 마법의 주문 같은 거니까요. 자, 이제 한 가지 상상을 해봅니다. 어느 날 멋진 여성을 만나 대화를 나누다 그녀의 표정이 서서히 굳고 연락이 점점 뜸해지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처음엔 잘 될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미묘하게 엇갈리고 나만 애타는 그 상황. 도대체 어디서 실수한 건지 모를 때의 그 막막함, 답답하고 자존심마저 상하지요. 사실 저도 그런 경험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알게 되었죠. 여자들이 남자를 볼 때 무의식적으로 꼭 체크하는 4가지가 있다는 걸요. 그 4가지만 준비하면 상대는 당신을 신뢰하게 되고 궁금해하고 마침내 마음을 열게 됩니다. 여자들은 단순히 돈이 많거나 외모가 괜찮다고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그건 순간적인 흥미에 지나지 않아요. 진짜 연애, 진짜 기대고 싶은 마음은 훨씬 복잡하고 섬세하고 조용한 기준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조금은 솔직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그녀들의 시선에서 들려드리려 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죠. 여자가 연애하기 전 반드시 확인하는 첫 번째 조건, 그것은 생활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활력은 단지 돈을 많이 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남자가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있는가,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잡고 있는 사람인가? 그 한 가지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멋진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은 남자. 겉보기엔 좋아 보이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미래에 대한 비전도 없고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도 없고 늘 부정적인 말만 반복한다면 그 사람은 결국 겉만 번지르르 할 뿐 실제로는 내가 이 사람의 짐까지 떠맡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불안만을 안겨주는 존재가 됩니다. 여자는 그런 불안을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닫지요. 그러니 중요한 건 큰 돈이 아닙니다. 나는 내 삶을 책임질 수 있다. 그 조용하고 묵직한 태도 하나, 그것이 연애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경제력이 있다는 말은 단지 돈을 많이 번다는 뜻이 아닙니다. 물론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요. 그러나 여자들이 진짜로 바라보는 것은 이 남자가 자신의 삶을 얼마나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기대어도 흔들리지 않을 중심을 가진 사람인가 하는 물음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남성이 멋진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고 나옵니다. 겉으로 보기에야 더없이 괜찮아 보이겠지요. 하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없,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도 없, 매사에 부정적인 말만 반복합니다. 여자의 눈에는 그 남자가 점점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겉모습은 번듯하지만 이 사람과 함께하면 결국 내가 모든 걸 책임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하지요. 여자들은 삶이 안정되고 중심이 단단한 남자에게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큰 돈이 아니라 나는 내 삶을 책임질 수 있다는 조용하고 단정한 태도, 그 삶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그런 사람은 작은 일에도 성실합니다. 집안일을 스스로 해내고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미래에 대해 이야기할 때 긍정적입니다. 이쯤에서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요. 나는 은퇴했는데 이제 생활력이 남아있을까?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후반부, 중년과 노년의 남성에게 생활력은 더 깊은 빛을 내는 영역입니다. 오랜 세월 사회에서 살아온 내공, 인생에서 쌓아온 묵직한 경험, 위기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태도. 여자는 그런 남자의 조용한 깊이를 알아봅니다. 혹시 지금 혼자 지내면서 집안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요리를 한번 해보고, 청소기를 한번 돌려보고, 물걸레질을 하며 방 안의 빛을 닦아내 보세요. 그 작은 몸짓들이 쌓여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라는 태도가 만들어지고 그 태도는 결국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여자가 보는 것은 남자의 대화 방식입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대화 태도를 정말 꼼꼼히 지켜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화는 단지 유쾌하거나 재치 있는 말솜씨를 뜻하지 않아요. 여자들은 자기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남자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오늘 회사에서 힘들었어 라고 말했을 때 에이, 그냥 잊어버려 하고 툭 던지는 말. 그것이 바로 여자의 마음을 다치게 합니다. 그녀가 원하는 건 그저 한마디입니다. 그래, 오늘 정말 힘들었겠다. 나라도 속상했을 것 같아. 그 공감의 한 문장이 여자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많은 남성들이 무심코 하는 실수 하나. 바로 자신의 경험을 내세워 상대를 가르치려는 태도입니다. 연륜이 많고 인생의 단맛과 쓴맛을 다 보셨기에 해주고 싶은 말도 많으시겠지요. 하지만 아직 가까워지지 않은 사이에서 그 말들은 때로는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제가 예전에 만난 한 남성분이 떠오릅니다. 대화를 나눌 때마다 내가 너 또래였을 땐 말이지 라며 자신의 무용담을 풀어놓곤 하셨습니다. 처음엔 멋져 보였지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분이 정말 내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건지 아니면 자기 자랑을 하고 싶은 건지 헷갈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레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가끔은 그냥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기만 해도 정말 충분해요. 그 말을 들은 뒤로 그분의 대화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제 눈을 바라보고 웃어주시고 제 감정에 귀 기울이며 조용히 들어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그분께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대화 방식은 누구든 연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 판단하지 말고, 충고하지 말고, 그저 아, 그랬구나. 속상했겠다. 나는 그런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너는 정말 힘들었겠다. 그 한마디로 여자의 마음은 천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 여자들이 은밀하게 그러나 분명히 확인하는 것. 그것은 남자의 신체적 매력입니다. 혹시 이런 말에 당황하셨나요? 이 나이에 무슨 섹스 어필이야. 건강하기만 해도 다행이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한 번만 더 귀 기울여 주세요. 여자들은 남자의 몸, 그가 지닌 에너지, 말없이 풍겨나오는 생동감과 존재감을 은밀하게 그리고 아주 꼼꼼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섹스 어필은 어려운 것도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젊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성실히 살아온 사람에게서 나오는 묵직한 신뢰감과 건강한 기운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젊은 날의 근육질 몸매나 번듯한 얼굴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매력은 점점 다른 데서 빛나기 시작한다. 자신을 얼마나 깔끔하게 가꾸는지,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자기 몸을 사랑하는 태도는 얼굴보다도 말보다도 더 또렷하게 다가온다. 면도 하나도 허투루하지 않고 옷차림은 언제나 단정하며 식사나 운동에 부지런한 남자에게서 풍기는 성실함은 말없이도 전해지는 매력이다. 여자는 그런 남자의 손끝 하나, 목소리의 결, 걷는 발걸음까지도 무의식 중에 바라본다. 나 또한 그랬. 한때 소개팅에서 만난 남자가 있었는데 말은 괜찮았지만 손톱이 지나치게 길고 지저분했다. 이상하게 그날 이후로 마음이 저절로 식어갔다. 남자들이여, 이런 사소한 부분이 때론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리고 건강. 남자의 건강은 여자가 이 사람과 오래 함께할 수 있을까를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한다. 자신을 돌보는 남자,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식사를 챙기며 자신만의 생활 패턴을 지켜내는 사람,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이유 없이 끌리게 되어 있다. 섹시함이라는 것도 결국은 나를 아끼고 지키는 그 태도에서 비롯되는 것 아닐까. 이제 네 번째 이야기. 여자가 마음을 내어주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것. 그것은 다름 아닌 진정성이다. 아무리 멋있어 보여도, 돈이 많아도, 대화가 유쾌해도 여자는 금세 안다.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아끼는지 아닌지를. 나도 여러 번의 소개팅과 만남을 겪었지만 겉으로만 그럴듯한 말들로 다가오는 남자들을 만날 때마다 마음이 지쳐갔다. 넌 내 운명이야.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 처음부터 과장된 말들로 다가오는 이들. 여자들은 그런 말의 무게를 너무 잘 안다. 여자들이 바라는 건 거창한 말이 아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조용한 태도다. 내 감정이 급하다고 상대를 몰아세우지 말고 조용히 천천히 그 마음을 꺼내 보여주는 것. 특히 중년 이후의 사랑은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는 것에서 출발한다. 여자의 마음이 열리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걸 이해해주면 좋겠다. 때로는 연락이 늦어져도 괜찮아. 바쁘면 천천히 연락해도 돼. 이런 여유를 가진 남자에게 여자는 오히려 더 마음을 기댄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4가지 생활력, 대화 방식, 몸을 돌보는 태도, 그리고 진정성. 이 4가지는 여자가 남자를 바라볼 때 조용하지만 철저하게 들여다보는 기준이다. 혹시 지금 그 어느 것 하나도 자신이 없다고 느끼는가? 괜찮다. 하나씩 천천히 해나가면 된다. 당장 오늘 아침부터 단정하게 옷을 챙겨 입고 방을 정리하고 짧은 산책이라도 해보자. 친구나 가족에게 오늘 하루 어땠어? 하고 물어보는 것. 그렇게 작은 노력이 쌓일 때 어느 날 문득 내 주변이 달라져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 나는 이미 늦었어. 나 같은 사람을 좋아해줄 여자가 있을까? 나 또한 나이가 들수록 자신감이 줄어드는 순간이 많았다. 소개팅 자리에서 상대방이 나이만 보고 부담스러워하는 눈빛을 마주할 때면 마음 한구석이 저렸다. 하지만 연애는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니다. 오히려 인생의 후반전에서 더 진한 사랑이 시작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망설이고 있다면 오늘 이야기한 4가지 중 딱 하나만이라도 시작해보자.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당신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지도 모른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건 왜 내가 변해야 하는가를 마음으로 먼저 깨닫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이유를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방법은 저절로 따라올 것이다. 노하우와 실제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스킬을 나눠드릴 겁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지금 마음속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망설이고 있다면 그 망설임을 오늘 이 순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아주 작더라도 변화는 변화입니다. 그 작은 시작이 언젠가 당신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것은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누군가의 사랑 인생의 커다란 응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 아름다운 사랑이 다시 시작되기를 마음 깊이 기원합니다. 혹시 이쯤에서 그래도 나는 뭔가 특별한 노하우가 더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나요? 맞습니다. 누구나 이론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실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여자의 시선으로 본 연애의 비밀을 더 깊이 들려드리려 합니다. 나이 들고 연애한다는 게 어쩐지 민망해서 내 나이에 무슨 사랑 타령이냐며 스스로를 억누르고 계신 분들 많지요. 하지만 저희에게 사연을 보내오시는 분들 중 가장 연애 욕구가 강한 분들은 다름 아닌 중년 이후의 남성분들입니다. 그만큼 마음 깊은 곳 어딘가에는 여전히 누군가와 설레는 사랑을 나누고 싶은 욕망이 살아있다는 뜻이겠죠. 여자들은 남자를 볼 때 단지 겉모습만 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습관, 표정, 말투, 그리고 아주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세심히 살펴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여자들은 감정으로 느끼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한지, 설레는지, 부담스러운지 이런 감정을 먼저 느낀다는 것이지요. 남성분들 고민하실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그 물음의 정답은 사실 상대방의 감정에 얼마나 공감했는가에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런 하소연을 합니다. 나는 언제나 착하고 좋은 남자가 되려고 했는데 왜 여자들은 날 매력적으로 보지 않을까요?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여자들은 단순히 착한 남자가 아니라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나를 자극할 수 있는 사람, 나를 더 멋지게 바꿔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주는 사람, 그런 남자에게 마음이 움직입니다. 책을 읽고, 운동하고, 여행하고, 취미를 즐기는 사람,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기준과 취향을 지닌 사람, 그런 남자야말로 여자에게는 언제나 매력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걸 다 보여줘야 한다는 착각입니다. 실제로는 자신의 속마음을 한 번에 다 털어놓는 남자에게서 여성들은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연애 역시 미지의 세계처럼 조금은 비밀스럽고 궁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쉽게 마음을 열지 마세요. 여운을 남기는 말 한마디, 미소 하나, 문장 끝에 한숨 같은 것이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조심스럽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자들은 남자의 섹시함을 나이와 상관없이 민감하게 느낍니다. 단정한 셔츠 위로 드러나는 어깨라인, 낮게 깔리는 목소리, 상대를 바라보는 깊은 눈빛, 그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여성의 상상력을 흔들어 놓습니다. 나야 뭐, 나이도 있고 배도 나왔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매력 있습니다. 왜냐면 자신감이야말로 남자의 가장 큰 섹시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남자가 자신감을 갖고 상대를 똑바로 바라보는 그 한순간 여자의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괜히 움츠러들거나 자신의 단점을 먼저 털어놓지 마세요. 그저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몸 전체로 발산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자들이 느끼는 매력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소개팅에서 분위기가 좋았는데 어쩐지 내가 자꾸 실수하는 것 같고 대화도 어색해지고 결국 연락이 끊겨버린 경우. 여자들은 남자보다 훨씬 빠르게 결정합니다. 이 사람이 내 인생에 들어와도 괜찮은가? 그리고 그 마음이 한번 닫히면 놀라울 만큼 냉정하게 돌아섭니다. 왜 연락이 없지? 내가 어디서 실수했지? 그렇게 고민하다 보면 어느새 자신감은 사라지고 마음도 움츠러들지요. 그는 60대 중반의 남자였다. 말수가 적고 무뚝뚝한 인상이 먼저 다가왔다. 솔직히 말하면 큰 기대 없이 만남에 나섰다. 그런데 저녁 식사 자리에서 뜻밖에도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조심스러운 물음이었. 아주 평범한 인사였지만 그 순간 가슴이 이상하게 울렸. 대답을 건네자 그는 내 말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듣고 있었다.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눈을 마주치고 그래요. 많이 힘드셨겠네요. 그렇게 말해주었다. 나는 그냥 집에 있었다고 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져서 요즘은 식물을 키우는 재미로 살고 있다고. 아무것도 아닌 대화였지만 마음 한 구석이 풀려나갔. 돌이켜보면 연애라는 건 누구나 어색하고 불편하게 시작하는 것이다. 혼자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누군가와 함께하는 감각은 낯설고 조심스럽다. 하지만 그 낯설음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두가 겪는 감정이다. 그러니 억지로 어울리려 애쓰기보다 그저 천천히 시간을 함께 보내며 익숙해질 틈을 허락하면 된다. 연애는 속도가 아니라 진심을 얼마나 전할 수 있느냐가 전부다. 서두르면 오히려 멀어진다. 여자의 마음은 말보다 행동에 흔들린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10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의 안부 전화가, 조용히 먼저 챙겨주는 손길 하나가 더 깊이 다가간다. 로맨틱한 이벤트가 부담스러울 때도 있다. 하지만 오늘 뭐 드셨어요? 라는 짧은 문자, 집 앞에 놓인 꽃 한 송이는 오래도록 기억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점을 빨리 찾으려 하지 않고 그 사람의 장점을 먼저 보려는 자세다. 연애는 완벽한 사람을 찾는 일이 아니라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채워주는 과정이니까. 많은 남성들이 자신에게 잘 맞는 여자를 찾고 싶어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더 좋은 사람이 되는가를 생각해보는 일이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연애의 시작이다. 이제 4가지 체크 포인트를 현실적으로 정리해보자. 첫째, 생활력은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진다는 태도에서 시작된다. 스스로의 삶을 정리하고 사랑하는 모습. 그 자체가 가장 큰 매력이다. 둘째, 대화의 방식은 판단이 아니라 공감이다. 그냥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 셋째, 신체적 매력은 화려한 외모가 아니라 깔끔한 자기관리와 건강에서 비롯된다. 넷째, 진정성은 거창한 말보다 담백한 태도, 그리고 느긋한 여유에서 묻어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감. 연애의 성공은 결국 자신감에서 비롯된다. 자신감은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하고 내가 걸어온 세월을 존중하는 데서 온다. 지금까지의 삶이야말로 가장 단단한 매력이고 당신만의 무기임을 절대 잊지 마시길. 그분의 말과 행동에서 느껴졌던 건 대단한 자신감도 화려한 말솜씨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자기 삶을 조용히 사랑하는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여유, 그리고 거짓 없는 진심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분이 손수 쓴 작은 카드를 보내오셨습니다. 오늘 대화가 참 좋았어요. 덕분에 하루가 좀 더 따뜻했습니다. 단 한 줄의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오랜 여운으로 남았습니다. 값비싼 선물도 근사한 레스토랑도 아니었습니다. 손끝에 묻어난 온기, 서툰 글씨 사이로 전해지는 따뜻한 진심, 그것이 제 마음을 건드렸던 것이죠. 사실 저 역시 망설였습니다. 나이도 있고 마음속에는 다 말하지 못한 상처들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사랑이라는 게 정말 다시 시작될 수 있을까? 두려움이 컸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단 한 번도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늘 같은 속도로 한 걸음씩 제 마음 가까이로 다가와 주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내 마음도 아주 천천히 그 사람 쪽으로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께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나이 때문에 혹은 상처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사랑을 포기하려 하셨다면 잠시만 멈춰주세요. 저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두려움을 이기는 힘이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진심으로 다가와 줄 때 마음은 다시 사랑할 용기를 얻는 것 같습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를 읽고 조금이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지금 당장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좋아하는 옷을 꺼내 입으시고 오래 연락하지 못한 지인에게 안부 전화 한 통 건네보세요. 그런 사소한 변화 하나가 놀랍게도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새로운 연애, 저와 함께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어요? 당신의 멋진 사랑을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